LED 조명 중에서도 가성비와 품질을 동시에 잡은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 LED 뉴 시스템 방등 삼성 육십 와트 K 공공일은 밝기와 내구성에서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삼성 LED 모듈을 사용해 안정성과 수명이 뛰어나며 팔에서 십오 평형 방이나 거실에 적합한 밝기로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화이트 프레임과 주광색 조합으로 공간을 환하고 선명하게 밝혀 공부방, 아이방, 주방 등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 설치도 매우 간편해 초보자도 쉽게 교체할 수 있으며 기본 구성품만으로도 완벽한 설치가 가능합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밝기가 훨씬 좋아 만족스럽다, 눈부심이 적어 오래 켜도 편안하다, 디자인이 깔끔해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다 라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과 편리한 설치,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춘 이 제품은 LED 조명 교체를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